스마트한농부 규산황 친환경살충제 살균제는 유기농 농업을 지향하는 소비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병해충을 효과적으로 예방하고 치료하며 특히 진딧물, 탄저병, 총채벌레, 응애, 노균병, 온실가루이 등 주요 농작물 병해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.
Artlist dot i o.
오백 밀리리터의 적당한 용량은 가정용 텃밭이나 소규모 농업에 적합하며 사용법이 간단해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 후기는 효과가 너무 좋아서 재구매했습니다. 진딧물이 사라지고 작물의 기운이 도는 게 신기했어요. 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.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